낙동강 자전거길 바로 옆에 우영우 팽나무가 있다는 거 아시나요? 낙동강 종주하면서 드라마 속 명소도 구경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지난주에 이어 오늘은 낙동강 종주 이 일차 영상을 공개합니다. 날씨는 좀 무더웠지만 녹음이 우거진 낙동강길은 힐링이었습니다. 리컴번트로 달렸던 낙동강종주, 이번으로 네 번째 그랜드슬램을 완성했습니다. 주요 uphill을 우회하는 쉬운 낙동강 코스는 위 링크에서 받으시고요. 이 일차는 구지면에서 을숙도까지 백삼십오 킬로미터를 달렸습니다. 라이딩 계획표도 만들었는데 일정은 한 시간 빨리 끝낼 수 있었습니다.
자, 숙소를 나와서 이제 이틀째 일정 시작합니다. 다시 낙동강 자전거 도로로 합류했습니다. 자, 오늘도 즐겁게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지면 자전거길은 끌바가 필요할 정도로 꼬불꼬불했습니다. 여러분들께는 공도로 우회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지면을 벗어나면 곧 무심사 구간을 만나게 되는데요. 저는 무심사길로 가지 않고 우회로를 이용했습니다. 무심사 우회를 위해선 잠시 공도를 따라 주행하면 됩니다.
창녕의 오계라는 지역을 현재 통과하고 있습니다. 여기를 통과하고 잠시 달리면 창녕보 인증센터에 도착하게 됩니다. 현재 시간이 일곱 시 십팔 분인데요. 날씨가 아침부터 햇살이 내리쬐는 거 보니까 오늘은 좀 많이 더울 것 같네요.
자, 합천 창녕보 인증센터.
어, 세 개밖에 안 남았네. 자, 이곳이 합천 창녕보입니다. 오늘의 첫 번째 인증센터인데요. 아, 오늘은 날씨가 조금 뜨거울 것 같습니다. 오늘 적포교에서 박진고개로 가지 않고 박진고개 우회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리컴번트 가져왔기 때문에 박진고개 올라가, 최대한 고개는 회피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창녕보를 건너서 달리는데 노란 금계국꽃이 반겨줍니다. 좀 더 가면 청덕수변생태공원을 만나게 되죠.
자, 이곳은 합천 창녕보 지나서 적포교 가는 길에 있는 어, 절벽 구간입니다. 절벽 구간이라고 해야 되나요? 어, 나름 좀 예쁘거든요. 여긴 바로 옆에 있습니다.
기암절벽 아래로는 낙동강의 지류인 황강이 흐르고 있습니다. 갈 길이 멀지만 볼거리를 놓칠 수 없으니 멈추게 되네요.
제가 또 가봐야겠죠?
도로 옆 자전거길을 시원하게 달리고 있는데요.
이 구간 자전거 도로는 포장 상태가 좋아서 속도가 잘 나더군요. 지금은 박진고개를 우회하기 위해 적포교를 건너고 있고요.
아, 원래 자전거길은 적포교 쪽으로 오지 않고요. 직진해서 박진고개로 가는데, 아, 지금 저는 적포교 건너서 우회로를 선택했습니다. 이 우회로가 조금 멀리 돌거든요. 그래서 한동안 자전거길을 벗어나서 공도 타고 갈 예정입니다.
남지대교까지 쭉 공도주행을 하는 거죠. 근데 전 자전거 길보다 공도주행이 더 편하고 좋더라고요. 메타세콰이어 나무가 보이면 남지리에 오신 것입니다.
남지 구간을 지나고 있습니다. 이 구간을 지나고 나면 아마 낙동강 자전거길을 다시 만날 수 있을 겁니다. 다리가 있는, 어, 낙동강이다. 자전거길 다시 접어들어서 달리고 있습니다. 역시나 노란 금계국이 많이 피어있는 모습이죠. 함안보 인증센터입니다. 어쨌든 찍었습니다. 두 개 남았네요.
햇볕이 강한 무더운 날씨여서 잠시 쉬기로 했습니다. 옆 건물 이 층에 편의점과 화장실도 있습니다.
아, 두 개 남았네요. 옥상 전망대가 있다고 해서 올라와 봤습니다. 아, 전망대로는 좀 약한데 그래도 쉬기는 딱 좋은 장소인 것 같습니다.
쉬면서 함안보 주변 낙동강 풍경도 잠시 구경하는 중이고요. 전망타워가 아니다 보니 역시나 높이가 아쉽습니다. 잘 쉬었으니 이제 다시 출발합니다. 본포교 이전 학포리 구간은 공도주행이 더 편하니 참고하세요. 본포교를 건넌 후부터 다시 자전거길을 달리고 있습니다. 중간에 라이더들을 만나곤 하는데 이렇게 추월하며 갑니다. 특이한 생김새를 신기해하시는 분들도 많았답니다.
이곳이 우영우 팽나무를 찍었던 바로 그곳입니다. 낙동강 자전거길에서 이게 조금만 올라오면
엄청난 크기의 우영우 팽나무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드라마 속 소덕동 팽나무로 알려져 있는데 오백 살이 넘었다고 하죠. 현재는 천연기념물로 지정이 되었다고 합니다.
아, 우영우 팽나무 들렸다가 다시 출발합니다. 가로수가 좀 있어서 햇빛을 간간히 막아주니까 조금 남네요. 오늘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삼십 도 이상 올라간다고 그랬었는데, 아, 덥긴 덥습니다.
어, 우영우 팽나무 지나고 뚝방길을 가는데요. 뚝방길 끝나는 곳에 자전거 길대로 가면 아, 아주 안 좋은 길로 가게 됩니다. 이정표가 보이는데 여기서부터 김해시라고 하네요. 오, 김해시. 김해면은 사실 부산 바로 옆에 있는 어, 곳이니까요. 이제 인증센터도 두 개밖에 남지 않았고요. 다음 인증센터는 양산물문화관 인증센터입니다. 지금이 열한 시 십구 분이니까 한 시쯤 양산물문화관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 저 앞에 마사마사 터널이 있습니다. 원래 저 위쪽 고갯길로 다녔었거든요, 예전에. 네, 지금 터널이 생겨서 아주 편하게 갈 수 있습니다. 마사마사 터널이라고 그러죠. 그렇지. 오, 시원해. 마사마사 터널 지나고 있는데요. 날이 더워서 그런지 시원하니 정말 좋습니다. 여름에 이런 터널은 정말 반갑죠? 어우, 아주 시원합니다. 이제 철교를 넘어갑니다. 아, 이 철교를 넘어가면 왠지 부산에 많이 가까워진 느낌이 들거든요. 예전에 부산, 예전에 부산 출장 왔을 때 야간 라이딩을 이 근처까지 왔다가 돌아가곤 했었는데 말이죠. 양산 물문화관이 한 팔 킬로미터쯤 남았고요. 어, 물문화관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지금, 어, 오늘 주행거리가 이제 백 킬로미터쯤 됐네요. 이제 어, 지금 시간은 열두 시 십구 분. 어, 양산에서 점심 식사를 하려고 합니다.
지금 이곳은 양산물문화관 인증센터입니다. 아, 이제 이곳을 통과하면 이제 딱 하나 남았네요. 이제 조금 더 가면 점심을 먹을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물문화관에서 을숙도 방향으로 육백 미터만 이동하면 되는데요. 전통차와 식사가 가능한 강뜨레가 있습니다. 이렇게 바로 옆이 자전거 길이죠. 내부는 이렇게 전통찻집 분위기입니다. 더위에 지쳐 있어서 에어컨 바람이 이렇게 반가울 수 없네요. 이곳에 오면 항상 주문하는 비빔밥인데 아주 정갈합니다. 식사하면서 주변을 지나쳐가는 라이더들도 볼 수 있습니다.
어, 냄새가 아주 좋습니다. 이 구수한 냄새.
정갈하고 깔끔하면서도 아주 맛이 있습니다. 비빔밥에 들어간 나물을 씹는 식감도 좋고 신선함이 느껴집니다. 함께 나온 동치미 국물은 정말 시원해서 갈증을 해소해주죠. 그릇째로 들고 마시는데 너무 시원하고 좋습니다. 창밖으로 지나가는 라이더들을 구경하며 휴식을 잘 했네요. 호포교를 건너면 본격 부산시 구간이 시작됩니다. 화명생태공원 구간은 멋지긴 한데 길이 좁은 데다 라이더나 보행자가 많아 주의가 필요합니다.
자, 부산시 뚝방길 구간 달리고 있습니다. 여기가 포장이 엄청 안 좋았는데 작년에 포장을 다 했더라고요. 많이 좋아졌고요. 또 여기 장점이 가로수가 다 가려줍니다. 벚나무들이 그늘을 만들어줘서 아주 쾌적하게 라이딩이 가능하네요. 포장이 정말 예전에 불량해서 힘들었는데 말이죠. 이제 하굿둑 향해 가고 있는데 이제 마지막 구간 되겠습니다. 여기서 한 오 킬로미터 조금 못 가면 인증센터가 있습니다. 지금 시간 두 시 삼십구 분 하굿둑이 보입니다. 바람이 좀 꽤 불고 있고요. 아, 역풍으로 바람이 그냥 강하게 불고 있습니다. 자, 낙동강 하굿둑입니다. 하굿둑 마지막 도장 찍었습니다.
아, 지금 이곳은 낙동강 하굿둑 인증센터입니다. 네 번째 국토종주 수첩 도장을 이제 다 찍었고요. 아, 이제 지금 시간이 세 시고요. 어제 아침 어, 경부고속 타고 상주터미널에 내려서 시작한 낙동강 종주가 이제 끝이 났습니다. 원래 사상터미널에 예약을 해놨는데 시간이 많이 남아서 노포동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오늘, 이번엔 날씨가 좋긴 했는데 조금 무더워서 이틀째는 더워서 조금 힘들었던 면도 있습니다. 즐거운 낙동강 종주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